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아란이 지금 템환으로 지금 십만 삼천이 찍혀있죠. 여기 아란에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얼마를 썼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아란 템값도 공개하는 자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템을 좀 비싸게 샀어요. 지금 이거를 맞추면은 내 템보다는 싸게 맞출 수는 있다. 제가 거품시대 템을 맞춘 거라서 조금 많이 비쌉니다. 사실 많이 비싸요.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는 시세로 볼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템을 옮겨온 거예요. 카이저 거 뺐고 히어로 거 뺐고 막 이제 템들 막 이제 뻗겨 오다 보니까 템 산 가격을 몰라 지금 까먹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세로 말씀드릴 거라 살짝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거. 자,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십성이죠. 이거는 이제 약간 제가 강화를 누른다는 마인드로 사온 거예요. 사실 <laughs> 방송인 가격도 조금 쳐져 있다. 육백억. 와, 씨. 얘 육백억에 사왔어. <laughs> 자, 근데 일단은 잠재가 너무 이쁘기도 하고 에디도 이제 짭 세 줄 돼 있어서 조금 이제 사온 거라는 거. 진짜 비싸게 사오긴 했어. 절대 싼 가격은 아니야. 요즘, 요즘 가격을 또 봤을 때는. 자, 이거 리스트 레인트링. 자, 이거는 연마석 열두 개를 썼습니다. 열두 개. 한 이십칠억이었을 거야. 이십칠억. 결국은 얘만 쳤을 때는 한 삼백육십억. 삼백육십억 썼다. 자, 이거 몽환의 벨트. 자, 몽환의 벨트는 근데 잠재가 진짜 깔끔하긴 해요. 삼십 퍼센트에다가 팔오. 환산 십만급 템보다는 조금 더 높아. 팔백억입니다. 얘는 팔백억에 구매를 했어요. 자, 루컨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에디를 직접 했죠. 에디를 날먹하긴 했어. 근데 얘를 얼마에 가져왔냐? 윗잠재하고 이제 별만 해서 오백삼십억이에요. 오백삼십억. 솔직히 많이 비싸게 샀긴 했습니다. <laughs> 오백삼십억. 아무리 삼십삼 퍼센트라 할지라도 좀 비싸게 사긴 했죠. 눈티 밤티 맞은 거라서 지금 이런 거 살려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사요. 아, 그냥 씨발. 어, 장교불이 오백오십억이네. 아, 장교불이 오백오십억이네. 사기당했냐고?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얘를 오히려 잘 사왔다. 얘를 오백칠십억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거는 레알 가성비긴 해요. 이게 에디도 적잔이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루컨마를 덤탱이 맞은 거지. 얘는 진짜 잘 사왔다. 자, 고그는 얼마일 것 같아? 고그는 얼마, 지금 시세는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얘는 사백오십억. 얘 사백오십억. 내가 십팔 성을 사서 강화 날먹을 했어요. <laughs> 사백오십억에 만들었어요. 사기를 쳐가지고 에디도 괜찮고 어, 윗잠재도 좋고 추업도 괜찮고 가외 풀이다. 이 정도면 뭐 엄청 깔끔한 템이죠. 자, 그리고 천영추. 천영추는 좀 싸요. 얘는 솔직히 말하면은 내 스펙이 낄 건 아니야. 좀 더 센 걸 껴야 되는데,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백팔십억에 사왔습니다. 백팔십억. 그냥 저냥한 가격에 사온 것 같아. 자, 그리고 엠블렘은 예전에 사온 거예요. 얘는 엄청 예전에 사온 거라는 거. 그래서 최근 시세랑 좀 다를 수 있다. 한 이제 삼월, 사월, 오월에 산 것 같은데 얘는 삼백육십억. 삼백육십억에 사왔습니다. 뭐야, 이탈리 삼백육십억이라고? 아니, 더 싸졌네.
뭐야 이거. 아니 뭔 다 비싸게 샀냐. <laughs> 흑우 쉐끼도 아니고. 아유 속 터지네 속 터져. 자, 다음 귀걸이 가겠습니다. 얘 얼마에 샀을 것 같아? 일단 추업이 좋아. 얘는 육백억에 사왔습니다. 육백억. 그냥 추업이 좋아서 산 것 같아. 코포링은 그래도 그럭저럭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야, 코포는 의외로 잘 가져온 것 같기도 하고요. 잘 가져온 건 아니고 적당히 가져온 듯. 자, 모자. 얘는 칠백구십억. 내가 이제 돈을 모으는 사이에 더 좋은 매물이 팔려버리고 말았어요. 야, 이게 지금 최고 매물이잖아. 이게 쿠리밈이 없거든 매물이. 매물 꼬락서니 봐. 그러니까 오히려 에테르네 같은 경우는 매물 없어서 지금이면 못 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겠다. 상의는 얼마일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얼마에 만들었을 것 같아요? 추업 백오십육이 육입니다. 딱 내가 요 정도급 나오거든. 추업 감안하면은 요 정도보다 살짝 아래. 매물 창났다 진짜. 없다. 이 제작은 팔백삼십억에 했습니다. 이게 왜 팔백삼십억이 됐냐면은 에디를 안 돌려도 됐는데 내가 돌렸어. <laughs> 만약에 내가 거기서 멈췄으면은 실제작 금액은 한 칠백억 정도였을 거야. 칠백억. 자, 그럼 얘는 얼마일 것 같아? 얘는 잠재가 아까보다 더 깔끔해. 대신 추업이 좀 딸려. 이거는 오백삼십억이야. 직작해서 손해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사기친 것도 맞는데 그냥 이제 직작 효율 자체가 예전보다는 확실히 높아. 특히 에테는. 만약에 이십이성 매물이 없는데 잠재하고 막 추업 이쁜 게 있어. 그러면 이제 사서 눌러볼 만은 하다는 거지.
에테직작이.
그래서 여기서 비싸게 산 거 얘로 mending 됐어 사실. <laughs> mending 됐다. 사백오십억에 사왔습니다. 그냥 적당한 거 사왔어요. 자, 망토는 제가 좀 이뻐 보이는 거 샀습니다. 솔직히 얘는 이제 칠백억에 사왔어요. 좀 비싸게 사온 거긴 해. 장갑 같은 경우도 오백팔십팔억에 사왔습니다. 추업이 워낙 준수하고 이제 에디까지 어느 정도 돼 있다 보니까 얘도 가외시 낮은 대신 오백사십억에 사왔다. 오백사십억에 사왔다는 거. 그리고 하트. 자, 하트는 이백육십억에 가져. <laughs> 아, 가져왔다기보다는 만들었죠. 이백육십억에 만들었습니다. 어떤데? 포람은 와, 매수 꽤 썼구나. 포람 꽤 썼네. 야, 포람 사백팔십삼억 썼어. 야, 되게 많이 썼네요. 무기 한 줄 이탈이긴 해가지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는 거. 자, 그리고 창세 배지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억, 오십억이가 사왔어. 청도서라서. 솔직히 바꿔주고 싶은데 일단 얘는 오십억에 사왔습니다. 자, 요거는 시세대로 보겠습니다. 요거는 <laughs> 이제 시세대로 볼게요. 어, 여기 백이십오억에 나갔네요. 내게 더 좋잖아. 그럼 얘는 일단 백삼십오억으로 칩시다. 마이링 백삼십오억. 요거랑 급 거의 비슷하네. 요거랑 급 거의 비슷한 거. 대신 나는 리턴이 좀 발려있고 퀄리티가 좀 더 좋죠. 내 거 한 이제 백사십억 하겠다. 백사십, 백사십억에서 백오십억. 나 요거랑 비슷하긴 하다. 어, 요거랑 비슷한데 내게 조금 더 좋다. 이게 백육십억에 나갔네? 한 백팔십억 잡자. 대부 백팔십억. 자, 다음 좀 중요한 비용이죠 여러분들.
심볼. <laughs> 제가 아직 카르시오는 강화를 안 했기 때문에 강화 비용으로만 치면은 이백팔십억. 심볼 하나도 안 사먹고 했을 때 이백팔십억. 아케인은 굳이 안 칠게요. 얘는 솔직히 싸가지고 어 얘는 굳이 안 치고요. 맞아, 근데 가성비긴 해. 가성비 spec up이긴 해요, 솔직히. 자, 아란진캐 쓴 조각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어, 만 천팔백십칠 개. 육백으로 쳐야겠다. 이거 육백으로 칠게요. 와, 칠백십억? 칠백십억이네, 칠백십억. 와, 조각이 은근히 많이 들어갔구나. 여기서 좀 왜곡이 있어요. 왜곡이 있다면 어떤 왜곡이 있냐면은 유채비 풀이에요. 어, 전투복이며 펫이 좀 짱짱해요, 사실. 공격력이 오십, 오십, 오십입니다. 그래서 왜곡이 좀 있어. 좀 왜곡이 좀 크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환산은 십만 삼천칠백이고 헥사 환산은 구만 구천칠백입니다. 유채물, 유채빨로 올린 건데 너무 센 거 아닌가요? 효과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십만은 나옵니다. 그래도 십만 나와요.
몽벨, 하트, 루컨마, 마기단, 창배, 망토, 신발, 장갑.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유챔 한 캐릭에다가 어, 부캐 유챔 아예 없이 내실 유니언 구천오백 딱 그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가 일조 천육백억 들긴 하네요. 지금 조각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냥으로도 파밍이 되는 거잖아. 이제 저렇게 생돈을 쓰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 메소를 벌어가면서 거기에 투자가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어제 깡 돈 드는 거는 이제 계속해서 줄어든다. 싸게 맞추면은 일조 초반에도 얼추 맞출 수 있으니까. 아, 보여드리고 이제 슬슬 이제 보스 갈 준비합시다. 저 뭘 멸산 뭐 살라고 하는 거지?
써주면 사백만 원 되는 거 아님?
뭘 살라고 하는 거 같은데?